아, 진짜?
근데 이제 다 써버렸네. 까이까이. 근데 미나 누나 바지만 벗어주면 안 되니?
왜?
다이아?
왜?
진짜? 진짜 제발.
내 함께 있는데.
바지라도 좀 벗어주라. 지금 누나는 지금 무적이야. 거의 무적.
너 어디 있어, 아쿠야?
나도, 나도,
나, 나무 캐고 있는데.
오케이.
나 씹을 거야. 나 이제 내가 씹을 거야.
너가 너무 세니까 그렇지. 어.
끄르.
또라리러 또리라라. 야.
나 이걸 왜 만들었지, 오늘?
안 돼.
이걸 사용하는 거 어때?
뭐를?
다락문? 나 다락문 만들었는데.
다락문이 뭐임? 으앙. 안 돼.
다락문을 사용하자, 우리. 다락문은
응.
이게 비밀 요새야? 근데 어차피 이런 거 다 보이는데.
어.
하면 나와, 어차피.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여기다가 거미줄을 설치해놨거든.
이름. 아이씨, 거기. 뭐해?
너 저리 가지 못해? 이걸로 이제 아, 안 보여. 이걸 그냥 파자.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침대요. 나의 동맹 침대요. 일 부시고 또 설치, 설치, 설치하고 여기 내리 딱 내려오면 그냥 죽이는 거지.
오, 나 그러고 보니까 흙도 많네.
뜬. 이거 그치? 나에겐 다이아검이 있다는 것을 까먹지. 어이, 뭐야 이거.
이, 에이.
미나야 뭐해? 아니 리아야 뭐해?
나 지금 있는데 왜?
야 우리 아니 설마 리아 우리 지금 우리 우리 요새 하는 건 아니겠지?
응. 뭘 요새? 나 지금, 어, 지금 짓고 있는데, 이거?
요새 만들고 있지?
아, 진짜! 내 요새 속아 들어갔어. 야야야, 너 죽여.
근데 내, 나 나올 때도 힘들 것 같은데. 그지 않냐? 그지 아쿠야?
응?
아, 나올 때도 힘들 것 같지 않냐?
나 일단 왜. 아, 그래, 거미줄 왜 설치해놨어?
그러게. 나올 때 힘들게. 나는 이렇게 가야겠지. 난 이렇게 가야겠어.
그거 출구 막아놔 아니면 열어놔?
열어놔도 되고 막아놔도 되고. 난 막아놨음.
그, 그, 그 안에 계속 있으면 안 되지.
아니 다른 데로 나오는 거지. 다른 방향으로. 근데 상자.
나의 상자가 어디 있더라? 어딨나?
내가 만들었어. 근데 거미줄을.
아?
우리 요새 못 들어가?
뭐가?
왜 거미줄을 해놨어? 부실까?
너 다른 데로 들어갈 건데.
아, 그래? 해주겠어?
응.
내가 아주 좋은 곳을 알고 있어. 날 따라와.
됐거든?
여기가 바로 아주 좋은 곳이야.
뭔 소리래. 난 가죽 장비를 다 입어야겠군. 난 철, 철 장비 있는데. 니글니글니글. 짠, 짠, 짠. 두두두, 두, 두, 두. 두두두, 두, 두두, 두. 두두두, 둔, 둔, 둔. 네, 오케이. 헉, 나 철 발견. 뭐지 이거? 철을 발견했음. 어차피 난 철갑바 있으니까 필요 없어. 버려. 야, 나 포, 철모자 하나 있는데 드릴 분.
근데 스폰사가 있거든?
스폰자가 뭐야?
스폰, 아니, 스폰, 그거, spawner 되게 많은데 내가 보니까 우리 나눠 가질래? 그거 피도, 고, 그 동물 죽여가지고 피도 얻어, 아, 그, 식량도 얻을 수 있어. 내가 좀 나눠줄까?
그래?
어딨지?
기다려봐. 기다려. 너 들어오지 마.
여기다.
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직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 테니까 들어오지 마. 지금 나가고 있거든? 그러니까 들어오지 마셈.
한 세트씩 줄게.
어, 알겠어. 기다려봐. 나 나가고 있어. 어, 나 어떻게 해야지? 어.
미나 누나 일로와.
왜?
내가 소 한 마리, 소 한 세트.
리아라고 해야지.
미나 누나 일로와.
아, 잠시만.
왜 자꾸 본명을 말하니?
내가 소 한 세트 줄게.
기다려봐.
근데 소가 많긴 많아.
뭐야, 이거 누가 했어?
뭐?
야, 이씨. 아쿠야!
왜?
니 뭐 한 거야? 이거 다 여기서 다 들킬라고.
어디 있냐?
어, 진짜 망하겠. 망했네, 망했어.
일로 왜?
이거 줬다.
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피. 피 없을 때 먹으라고.
고마워.
고기를 털어서.
고마워.
다들 어디슈?
모르니?
나 보자.
내가 다이아 줄까?
하나만.
하나?
와.
여섯 개 줄까? 여섯 개?
그럼 나야 좋고.
철 모자 드릴 분. 철 모자 드릴 분 선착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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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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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
저, 빨리 나한테 와.
빨리빨리 잘 가. 적이지만 내가 다정하게 대해줄게.
일로 와. 여기 철 모자.
어? 철조가 어떻게 맞췄어?
뭐가? 철 있던데?
철조가.
밑에? 근데 남았길래. 나 그 철 세트 만들고 남아서.
응? 응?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응? 준, 아니, 나한테.
내가 지금 무슨 검을 있을까?
다이아검. 나도 있는데?
다이아 검이 있네.
우리
나도 있는데?
야, 나 다이아가 어떻게 나왔지?
삼십오 분, 삼십오 분 훨씬 지났는데 왜 안 시작하지?
어, 그렇네? 자, 그러면 사십칠 번이네. 헐, 벌써? 아, 대박. 자, 그럼 각자 요새 가서 정리하고 오세요.
나와야 돼?
에렉 누나, 팀할 거야, 우리?
네. 어, 왜? 팀 하자. 어차 솔직히 미나 어떻게 이기니, 리아.
이길 수 있잖아, 두 명.
나는 다이아 칼도 어떻게 얻었는지 알아? 사실은 나 다이아가 하나 떨어져 있었거든? 누나 집 앞에. 그거 했는데 누나가 여섯 개 준 거야. 그걸로 그래서 모자는 누나랑 한 거야. 해가지고 두 개 만, 이거 만들었어. 그치?
어디로 나와?
기다려봐.
음.
잠시만요.
아, 맞다! 에렉 누나! 나한테 와봐.
왜? 기다려. 나, 나 뭔 게, 난 뭔.
어디 있음?
야, 너 잠깐만.
빨리 나오지 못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이거 준다니까?
기다리라고. 어, 나 줘, 그러면.
스파너? 이거 줄까?
나 어디로 가는데, 이제?
아, 잠시만.
잠시만.
먹어?
어, thank you.
먹었어? 나 근데 어떻게 나가?
아니, 어, 먹었슈. 기다려, 내가. 너 일단 나가, 일단. 내가 이거 줄게. 참나무 목재, 여기. 자.
아, 두 명이서 좀 불리한데.
나가. 오, 나가, 얼른. 그럼 나 어떻게 나가?
다시 한 다음에 다시 부수면 돼.
오케이.
나나나.
니나니노, 니나니노, 니나니노. 팀 정리하고 나오세요.
정리하고 나온 지 한참 됐어요.
<laughs> 팀 정리하.
사실 아까부터 정리했지만 돌아다녀서 그랬어요.
오케이. 일, 일.
어디로 나와요?
잠시만요.
네. 어, 아, 아, 아. 근데 지금 화장실 갔는데. 응. 어머. 누가 보이는데?
나 됐음.
어디로 나와?
나, 나오세요.
어디, 나왔는데? 어디로 가? 어디서 보여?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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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 아프세요?
거기 어, 예링님 있는 데로 와요?
Yes.
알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제가 양털이 있거든요.
조심히 네.
색깔별로. 아쿠님 무슨 색깔 하실래요? 저, 저 일단은 색깔별 다 있어요. 양털.
아, 진짜요?
네, 저 디자이너요. 디자이너였거든요.
헐, 지라니.
디자이너, 디자이너.
야, 죽어라. 아, 야.
한 대만 때렸어.
아쿠가 때렸어요.
아, 안 돼요.
그것도 다이아 칼로.
헐.
아, 누가 다이아가 빨리 다 풀, 아, 다이아 풀셋에다가 진짜
알겠어.
그건 좀 솔직히 아니야.
한 대만 때렸는데.
한번 내, 내 스킨 뭔지 알려줘.
어떤 거?
나, 내 스킨. 내 스킨 뭔지 알려달라고 내가.
어, 누군지 모르겠어.
어?
누군지 모르겠어.
내가, 응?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응, 이거 좀.
양털, 양털 지금 니, 니 거 하얀 색깔 할게.
어. 누구?
나는 니 거.
알겠어.
나는 초록 색깔.
그럼 아쿠.
아쿠는 갈색깔. 자, 일로 와.
저 주세요, 양털.
근데 왜 나만 갑바가 썩었어?
여기 있고.
왜 나만 갑바가 썩었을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여기에서?
어서. 근데 저기가 이 돼지 자식아.
우씨.
뭐야, 이 돼지야.
우씨 스멜.
자, 이거 양털 있죠? 이거 양털 자기 거 캐세요.
아씨, 내 편집자들.
캐서 저 멀리 사세요. 자기, 자기 그 자리 같은 걸 정하세요. 요새 바로 옆 아니, 아니어도 되고요. 요새 근처여도 됩니다. 저는 요새 아닌 쪽으로 할 거예요.
뭐라고요?
저는 요새 아닌 쪽으로 할 거예요.
저기 안에 들어가도 돼요?
네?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진짜?
네.
어, 나 들어왔는데, 여기.
뭐 하세요?
제가 목격했습니다. 아크님은. <laughs>
나 근데 진짜 아이템 안 가져왔어. 목숨 걸고.
아이템 없었잖아, 원래.
어.
아, 저 상자에
아, 두 개 남은 거?
안 가져가.